방탄소년단 뷔, 일 인기 랭킹 투표 구십팔 주 연속 일 위. 방탄소년단 BTS 뷔가 일본에서 인기 투표 일 위를 휩쓸며 독보적 인기를 빛냈다. 뷔는 이월 육일부터 이월 십이일까지 일본 인기 아이돌 랭킹 사이트 레안에서 실시한 K-POP 남자 아이돌 랭킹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구십팔 주 연속 정상의 자리를 지켰다. 뷔는 한국 배우 인기 랭킹 사이트 비안의 이십 대 한국 배우 부문 투표에서도 구십사 주 연속 일 위 자리를 지키며 연기자로서도 빛나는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K-POP 아이돌 랭킹과 오디션 정보를 다루는 K-POP 주스, K-POP 주스에서는 K-POP 아이돌 사상 누적 득표수 삼백만을 최초로 달성했을 뿐만 아니라 전 기간에 걸쳐 일 위를 기록하고 있어 뜨거운 인기를 자랑하고 있다. 같은 주간 K컬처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K보드 위 K-POP 꽃미남 아이돌 투표에서도 뷔 오십사 주 연속으로 일 위를 기록하며 K-POP 대표 비주얼의 위상을 뽐냈다. 일본에서 한류의 뜨거운 열풍이 시작된 이래 뷔는 각종 인기 랭킹 투표뿐만 아니라 일본 구글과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에서 한국 연예인 중 가장 많은 언급량을 기록, 대중적인 인기를 확보하고 있어 일본에서의 활동도 크게 기대되고 있는 스타다. 뷔는 일본에서도 가수, 연기자, 예능인 등 멀티 엔터테이너로서 각광받고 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드라마 화랑에 출연 천사같이 맑고 순수한 한성 역을 맡아 귀여운 매력을 뽐내 단 한편으로 연기자 김태형으로 주목받았으며 수많은 팬들이 다시 연기자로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다. 일본의 공중파를 비롯해 다양한 플랫폼에서 드라마 화랑은 뷔의 출연작으로 여전히 뜨거운 인기를 구가하고 있다. 일본 방송 티비에스는 여러 차례 드라마 화랑을 방영하고 있는데 매번 시청률 일 위를 자랑하고 있다. 최근에는 일본 최초 한국 엔터테인먼트 전문 동영상 방송 미디어인 엠넷 재팬 위, 엠넷 스마트 플러스에서 화랑이 방송 중이다. 뷔는 일본 엠지세대의 워너비 스타이며 정치, 경제, 대중문화 등 다양한 장르의 셀럽들이 뷔에 대한 뜨거운 팬심을 고백하고 있다. 일본 방송, 신문, 야후재팬 등은 뷔의 근황 및 소식을 전하기 바쁘며 방탄소년단의 영상이 소개된 일본 티비 방송에서 뷔의 모습이 나오자 진행자를 비롯해 출연진들이 감탄을 연발하는 모습이 에스엔에스상에서 큰 화제를 낳기도 했다.